더카입니다. 오늘은 싼타페하고 쏘렌토의 가장 큰 차이점이 이 테일게이트일 텐데 이 테일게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일게이트 때문에 싼타페가 많은 것을 손해를 봤다, 이런 댓글도 제가 많이 봤는데요. 제가 쓴 기사에도 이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맞는 말씀이십니다. 그 테일게이트 자체를 디자인하고 그리고 전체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건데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어의 두께 이런 부분들 쏘렌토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성인 한 분이 이렇게 서 계셨을 때 좌우측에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
이거는 같이
프리미엄 사운드가 바깥으로 지금 나오는 사운드가
이거는 5인승이고
아주 웅장하네요.
이건 없으면 4인승이고
기존에는 싼타페의 그 테일게이트를 열었을 때 이게 직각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움푹 이렇게 아파트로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범퍼에 다리가 닿아서 이런 식으로 서 있을 수가 없거든요. 근데 거의 직각에 가까울 정도로 끊어져 있기 때문에 이 범퍼 때문에 좀 수그리고 하는 허리의 통증이 생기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움푹 파져 있잖아요. 네. 그리고 안쪽도 이렇게 들어가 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, 뭔가 그 짐을 싣고 내릴 때도, 편안하게 지금 여기까지 들어가네요. 그러니까 사람이 약간 편안하게 지금 쓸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짐을 싣고 내릴 때도 이 정도의 공간적인 여백이 있으니까 다리가 걸리적거리지가 않는 거예요. 여기도 또 움푹 파져 있잖아요. 그래서 짐을 싣고 다닐 때 여기 무릎에 대한 공간이 만약 여기까지 딱 닫혀 있으면, 짐을 실을 때 어깨나 허리에 힘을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이게 있기 때문에 더 안쪽으로 깊숙하게 넣어가지고 짐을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만큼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.
어디 갔어? 찾았잖아.
자, 이건 이제 에어 플랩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리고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을 켜거나 고속 주행했을 때는 이 문이 열리는 구조로 지금 되어 있어요. 요게 화이트 크림, 네, 크리미 화이트의 색상이고요. 네. 쭉 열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. 안에.
지금 윈도우 같은 경우도 borderless 방식을 활용을 한 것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만큼 윈도우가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공간이고 이 부분은 막혀 있는 공간이에요. 근데 이거를 이원화 처리를 해서 설계를 한 점은 정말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네, 보신 것처럼 싼타페하고 쏘렌토의 테일게이트의 구조물이 다르죠. 그만큼 싼타페는 SUV에 좀 더 가까운 그런 형태이고, 쏘렌토는 유러피안 스타일로 범용적으로 더 많이 대중적으로 인기 얻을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수요가 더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쏘렌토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SUV 진영에서 뭔가 독특하고 iconic한 디자인을 원하셨던 분들은 또 싼타페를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두 모델 다 우리나라의 쌍두마차이기 때문에 이 중형 SUV 시장에 같이 동반성장할 수 있길 바라고요. 이달부터는 싼타페 하이브리드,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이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이달부터 출시가 되기 때문인데요. 두 차량이 경쟁하면서 성장하는 모습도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싼타페에 대한 주행 연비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